성명서 누가 읽으시나요? 그러면 지금은 제가 좀 키가 작아서 이러는데 나중에 나중에 좀 올리시고 하시면 됩니다. 이쪽에도 한 분 서시죠? 아니요, 우리 김 선생님이 발표하시고 일로 서시고요. 성명서 낭독하시고 일로 서시고. 네, 여기 한 분, 예. 여기 여기 한 두 분 정도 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박은희 선생님 일로 오세요. 키가 작으시니까. 키 작으신 분. 네. 시작해도 될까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국민의힘 조배숙 의원입니다. 여러분께 우선 인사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헌법재판소 탄핵심판 변론이 종결이 되었고 곧 선고 기일이 지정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어, 전국 곳곳에서 그리고 또 각계각층에서 탄핵 반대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중에서 또 자유를 찾아서 목숨을 걸고 탈북하신 우리 북한의 탈북민 여러분들께서 많은 단체를 또 그 조성을 하셨고 이 대표분들께서 오늘 헌법재판소는 예, 윤석열 탄핵을 기각하라라는 제목으로 어, 기자회견문 발표가 있겠습니다. 우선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강철환 선생님, 아, 그러니까 강철환 북한 전략대표, 북한 전략센터 대표님 인사하시죠. 예. 그다음에 어, 곽명일 선생님 오셨나요? 곽명일 안, 오셨, 안 오셨습니까? 예. 그다음에 김태희 자유와 인권을 위한 탈북자연대 대표님 인사하시고, 예. 안 보이시니까 좀 이쪽으로 오세요. 예. 그다음에 이애란 북한 인권단체 총연합 대표님, 예, 우리나라의 최초로 여성 탈북자 출신으로서 박사학위 받으신 분이죠. 예, 예. 그리고 우리 김태산 선생님, 예. 트루스코리아 상임 대표님이시고 전 체코 주재 무역 북한 무역 대표십니다. 예. 그리고 허영철 영화 도토리 감독님, 네. 그리고 김명주 좋은교육 시민모임 공동대표이십니다. 김명주 선생님.
인사하시고, 예. 그리고 아, 박은희 전국 학부모단체연합 공동대표님, 예. 그리고 오수진 씨는 안 오셨죠? 여기 안 계시죠, 오수진 씨는? 예, 네. 자, 그러면 우선 어, 강철환 사단법인 북한전략센터 대표님께서 먼저 발언을 하시겠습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기각하는 국민저항권 명령 어, 성명서를 어, 탈북민 대표, 탈북민들 대표해서 제가 낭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대한민국이 북한과 다른 것은 단순한 자유민주주의나 어, 독재냐의 차이뿐이 아닙니다. 법에 따른 지배냐 아니면 무법천지의 차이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에는 우리가 북한에서나 경험했던 무법천지의 국가로 변하고 있어 이러다가 우리의 후대가 북한 같은 나라에서 살게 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어, 예를 들어 거대 야당 대표는 일반 사람이면 벌써 감옥에 가야 옳지만 온갖 방탄과 불법 판결 지연으로 권력을 휘두르고 있고 정당한 통치활동을 한 대통령은 오히려 말도 안 되는 절차를 통해 보위부의 체포와 같은 무지한 방법으로 어, 수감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어, 그것은 어, 왜 저들은, 저들이라는 것은 북한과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저렇게 싫어할까? 어, 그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북한이 가장 싫어하는 정상적인 대북정책과 안보정책을 실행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윤석열 대통령은 가짜 반일 선동을 뚫고 한일 관계를 정상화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가짜 반일 선동으로 한미일 군사 동맹을 무너뜨리려는 북한 정권과 한몸통인 것이 오래전에 드러난 사실입니다. 풍계리 핵실험으로 길주 앞바다가 방사능에 오염되어 있어도 입 다물고 일본 오염수만 떠도는 자들입니다. 두 번째, 김정은 문재인이 만들어낸 가짜 비핵화 사기극을 끝내고 한미동맹을 강화해 북한의 비핵화를 위한 압박을 강화했습니다. 세 번째, 더불어민주당이 반대에 무산되어 있는 북한 인권법을 되살리고 실제로 운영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네 번째, 문재인 정권이 저지른 반인륜적 탈북 어부 강제 북송과 서해 공무원 서해 살해 사건의 진실을 밝혔습니다. 다섯 번째, 김여정 함영법인 전단지 금지법을 무력화시키고 북한 주민의 알 권리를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여섯 번째, 김정은이 가장 싫어하는 탈북자를 자유를 향한 영웅적인 행위자로 인정하고 역사적인 탈북자의 날을 공식 지정하셨습니다. 김정은 폭정하에 대한민국을 시대로 생각하는 이천삼백만 북한 동포들에게 희망을 주고 통일로 가는 거대한 길을 개척했습니다. 대한민국 그 어느 대통령도 학대받고 천대받는 불쌍한 북한 동포들을 대변하는 탈북자를 이토록 따뜻하게 격려한 대통령은 없었습니다. 자, 더불어민주당은 왜 해체되어야 될 반민족, 반인권 정당인지 말씀해 올리겠습니다. 그것은 첫 번째, 그들은 북한 김정은 독재자와 한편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단 한 번도 북한 주민의 피 맺힌 절규, 인권 상황에 대해서 언급한 적이 없습니다. 심지어 북한 인권법을 칠 년째 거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히틀러의 아우슈비츠 수용소를 규탄하는 법을 반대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자, 심지어 박지원 같은 자들은 북한 인권법을 저지한 것이 자랑스럽다는 망발까지 했습니다. 자, 하지만 그들의 당은 그런, 그런 죄를 지은 자를 국회의원에서 제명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 그들은 모두 똑같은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더불어민주당은 분단 국가에서 북한의 대남 공작으로부터 최전선에서 싸우고 있는 국정원의 창과 방패를 무력화시켰습니다. 국정원 간첩 수사권을 회수하고 경찰로 이관한 것은 북한의 간첩을 잡지 말라는 겁니다. 그들이 바로 간첩이거나 그들에게 매수된 자가 아니고서 어떻게 국정원의 대북, 대북 수사권을 박탈하려고 혈안이 될 수가 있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에 정착한 대부분 탈북민은 북한 보위부의 협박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자, 얼마나 공권력이 무너졌으면 북한의 간첩들이 노골적으로 탈북민을 협박하는 지경에 이르고 있을까요? 대한민국 국방부, 행정부가 북한 해커들에게 뚫리고 온갖 간첩들이 창궐해도 국정원은 두 손 놓고 더불어민주당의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더불어민주당은 북한 주민의 자유와 인권으로 가는 길을 가로막고 김정은 독재 정권의 영구 보존을 위해서 노력하는 반민족 정당입니다. 김여정의 한마디로 당 전체가 전단금지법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것은 모든 극단적 언론 통제 국가에서 북한 동포들에게 초보적인 외부 정보조차도 보내지 말라는 신호로 김정은의 개가 아니고서는 이런 짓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김정은 정권은 핵을 고도화하고 미사일을 첨단화해도 우리는 아무런 대응도 하지 말라는 것이 그들의 입장입니다. 심리전은 국군이 가진 가장 강력한 위대한 대북 비대칭 전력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김정은이 극단적으로 싫어하는, 싫어하니까 그 어떤 대북 심리전도 반대합니다. 네 번째, 더불어민주당은 탈북 어민 강제 북송, 열아홉 명 살인 조작, 서해 공무원 월북 조작 사건을 방조하고 두둔하는 패륜적 반인륜적 정당입니다. 살겠다고 찾아온 두 명의 탈북 청년에게 살인자 누명을 씌웠습니다. 자, 그리고 강제 북송했지만 더불어민주당은 반성은 고사하고 살인자를 잘 보냈다고 거짓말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서해 공무원은 북한 정권에 의해서 화염 방사기로 불태워 죽임을 당했는데 북한 정권에 항의조차 하지 않고 오히려 공무원을 월북으로 몰아가는 천인공노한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자, 나라가 이런 식으로 간다면 이재명이 집권하는 대한민국은 어떤 나라가 되겠습니까? 천상천하 유아독전, 북한의 김정은처럼 대한민국의 이재명도 온갖 범죄를 저지르고 힘만 있으면 자신은 권력을 휘두르면서 정적은 아무 때나 감옥에 놓거나 처형할 수 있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사법부가 이념으로 편향된다는 것은 북한의 사법부와 다를 게 없습니다. 자유민주주의의 가장 근본이 무너진 겁니다. 자, 이런 사법부가 대통령의 정당한 통치행위인 계엄을 탄핵으로 몰고 간다면 그 어떤 정상적인 국민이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재명 사건으로 사망한 자가 일곱 명이 넘습니다. 계엄으로 누가 죽었습니까? 다친 사람조차 없는 평화적 계몽인 대통령 계엄과 스물아홉 번의, 아홉 번의 탄핵으로 행정부를 마비시키고 온갖 친북적 행위로 국가 안보를 무너뜨린 세력이 누구인지를 헌법재판관들은 두 눈 뜨고 똑바로 봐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사법정의가 살아있고 대한민국이 무너지는 것을 막으려면 실질적인 내란 세력인 더불어민주당의 불법 탄핵과 사법방해로부터 단죄하는 것이 저는 순서라고 생각합니다. 정상적인 대한민국 국민의 판단과 다르게 대통령에 대한 판결을 정의롭지 하지, 하지 않게 할 경우 국민 분노는 폭발할 것이며 대한민국의 헌재는 이 나라에 존재할 가치조차 없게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자, 다음 김태산 선생님 한 말씀 하시죠.
안녕하십니까. 탈북자 김태산입니다. 저는 체코 주재 조선 체코 기술합작회사 사장으로 일하다가 북한 여권을 들고 자유를 찾아 이천이 년에 인천공항에 들어선 사람입니다. 북한에서 오랜 기간 경제무역 사업을 몸담았던 사람으로서 다른 나라들에도 많이 다녀봤지만 한반도의 절반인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고 참으로 부러웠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 정착하는 이십 년 이상 저는 부지런히 일해서 북한의 자식들도 데려오고 통일되면 고향으로 돌아갈 꿈만 꾸면서 지금까지 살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한국에 박힌 간첩들과 종북 좌파들의 반역적인 친북 행위 때문에 이십이 년이 지난 오늘 이 순간까지, 이 순간까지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지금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를 빌어 우리 탈북자들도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무조건 반대한다는 것을 온, 사, 온 세상에 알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남한에 와서 처음에는 한국의 경제 발전상에 놀랐고, 두 번째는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이 북한처럼 망해가는데 참으로 놀랐습니다. 저는 북한에서 이십, 오십 년을 살면서 그중 이십오 년간은 조선노동당 원칙을 가슴에 메고 김씨 가문과 노동당에 충성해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한국에 와서 보니 이십오 년간 노동당 생활을 해온 저보다 훨씬 더 북한 김씨 가문에 충성하는 자들이 대한민국에 있더라는 것에 대하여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 충성분자들 숫자가 삼백만 북한 조선노동당원들보다 훨씬 더 많다는 것에 또 놀랐습니다. 이 대한민국에 자기 나라를 배신하는 역적들이 이렇게 많은 그 이유를 이십이 년 동안 저는 아직도 풀지 못한 숙제로 간직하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은 한국이 미국이 지켜주니까 이름만 대한민국일 뿐 서군 이미 북중의 손에 장악되었다는 것을 저는 이 자리를 빌어 단언합니다. 한국의 국회를 비롯한 정치판과 사법기관과 교육, 언론, 종교, 노동운동, 경찰 공권력, 지방지자체 등 모든 것을 북한에 충성하는 역적들이 깔고 앉아서 나라를 갉아먹고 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중국인들을 북한의 인민군대 숫자보다 더 많은 백오십만 이상 끌어들여서 대한민국의 그 어떤 국가 유공자보다도 대비도 안 되는 큰 혜택을 주면서 한국의 요충지들을 모두 깔고 앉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민노총 수백만이 지하에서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에 유례 없는 선거 조작 기계까지 만들어서 간첩들과 친중 종북 쓰레기들이 부정선거로 영원히 대한민국을 깔고 앉으며 또 저들이 통치하려고 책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대로 가면 절대로 희망이 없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런 때에 윤석열 대통령이 부정선거를 바로잡고 나라를 구하겠다고 선포하고 나섰던 것입니다. 그러자 이재명을 비롯한 반대한민국 세력들은 저들의 권력을 총동원하여 대통령을 비롯한 정부와 군과 경찰, 검찰의 애국자들을 탄핵하거나 체포, 구금하고 지금 나라를 장악했습니다. 이번에 윤 대통령의 탄핵을 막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은 영원히 북중의 손에 떨어지고 맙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우리는 단순히 지금 좌파라는 정적들과의 자리다툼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즉, 북중과 결탁한 반역자들과 나라와 민족의 운명을 건 제이의 육이오 전쟁을 치르고 있는 중입니다. 국회와 선관위와 헌법재판소를 그냥 두지 않겠다는 결사의 각오로 전 국민이 들고 일어나서 탄핵을 막고 대한민국을 지켜내야 합니다. 탈북자들도 기꺼이 힘을 보탤 것이며 앞장에 설 것이며 반역자들을 용서치 않을 것이라는 것을 오늘 이 자리를 빌어 선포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구십칠 년 탈북을 해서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어, 자유통일문화원 원장 이혜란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의 대한민국이 정말 이승만 건국 대통령이 건국하고 또 건국의 아버지들이 꿈꾸었던 그런 나라입니까? 우리, 우리의 대한민국 국민들이 믿고 살아왔던 법치국가 자유대한민국 여기 맞는지 저희들은 이 자리에서 묻고 싶습니다. 평범한 국민들이, 힘없는 서민들이 의지할 수 있는 법치국가인데 지금은 좌익 권력 카르텔이 대한민국을 나락으로 끌고 가고 있고 범법자들이 활개치는 그런 나라가 되지 않았습니까? 한때 김일성과 공산주의를 추종하고 중국 공산당을 찬양하는 자들이 정치 권력과 사법 권력 안에 또아리를 틀고 대한민국을 유사공산 독재국가 중국 공산당과 김정은 왕조 권력의 하수인으로 끌고 가고 있다는 생각은 드시지 않으십니까? 대한민국이 세계 십 위권 안에 선진국에, 선진국에 진입하고 전 세계적으로 부러워하는 풍요로운 물질문화 생활을 누리면서 경각심을 늦춘 사이에 대한민국의 체제에 균열이 생겼고 그 틈을 타고 스며든 반국가 반법치 좌익 세력이 국가 권력을 주무르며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무너뜨리고 권력을 사유화하는 무서운 참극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독재왕조에서 사유화한 권력으로 인간의 권리가 무엇인지조차 모르고 살아왔던 탈북민들로서 저희들은 민주주의를 갈구하며 대한민국을 희망의 등대로 바라보는 북한 주민들의 희망이 사라지게 될까 봐 정말 걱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최근 드러난 헌법재판소와 선거관리위원회의 민낯을 보면 대한민국은 전혀 법치국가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수많은 채용 비리와 선거비리, 선거관리 부실과 부정선거 의혹에도 불구하고 헌법재판소는 선관위를 감싸는 판결을 했고 공수처와 서부지법 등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 심판하는 과정에 드러난 현상들을 보면 정말 패거리 집단의 패싸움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계속 가게 되면 대한민국은 북한보다 더 참혹한 지옥의 법치가 사라진 그런 나라로 전락될 것 같아서 저희들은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반드시 직무복귀하셔서 대한민국의 총체적인 난국을 반드시 해결, 해결하셔야 합니다. 이것이 국민적 요구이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시대적 소명으로 받은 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나머지 발언은 어, 백브리핑 장소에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